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개역개정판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룻기는 사사기와 사무엘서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룻기는 사사기와 사무엘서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구약시대의 하나님 나라입니다. 비록 예수님과 함께 임할 하나님 나라의 그림자와 예표에 불과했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게 제시된 구약시대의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법도 있었고 제도도 있었고 백성도 있었던 그 시대의 신정 국가였습니다. 그 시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였다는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구하는 기사에서 잘 드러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물론 왕 자체를 죄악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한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는 점에서 꼭 필요한 제도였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사에서 십오 절에는 왕의 필요성에 대해 이렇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언뜻 보면 신명기와 사무엘서의 말씀이 충돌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모순이 아닙니다. 왕의 성격이라는 측면에서 그러합니다. 본질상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입니다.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뽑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의 뜻을 잘 시행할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그러나 사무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한 것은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이방 나라들처럼 중앙 집권 체제를 갖추고 왕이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고 그래서 이스라엘도 이방 나라들에 견줄 만한 세력과 안정과 번영을 누려보자는 것이 이들의 의도였습니다. 이들의 시야에 하나님은 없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나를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룻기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는 언급으로 시작합니다. 이 구절의 의미를 알기 위해 우리는 먼저 사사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구절을 히브리어 원문에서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ויהי בימי שפוט השופטים ויהי לך בארץ. 재판관들이 판결하던 시대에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 사사는 히브리어로 쇼펫인데 재판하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사사는 재판관입니다. 이들의 주임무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결하는 것이었습니다. 룻기 이전의 사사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이 타락과 회복을 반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잊고 우상을 섬기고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세우셔서 그들을 이방의 압제로부터 구원해내십니다. 그런데 이 구원은 무엇을 위한 구원일까요? 바로 사사, 재판관, 쇼펫이라는 단어에 그 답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판결되는 사회, 즉 정의가 시행되는 사회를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사사시대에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는 기록으로 시작합니다. 자, 이스라엘에 든 흉년이 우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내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드리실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의 복과 불순종할 때의 저주가 선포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저주에 대한 선포 중 일부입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의 흉년이 들었다는 것은 무언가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모든 재앙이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욥은 의로운 사람임에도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사사시대의 특성을 생각해보면 그 시대의 흉년은 하나님의 징계일 확률이 높습니다. 사사시대에는 사사들이 판결하던 시기도 있었고 사사들이 부재 중이던 때도 있었습니다. 이를 통틀어 사사시대라 합니다. 룻기의 시대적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그러나 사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판결하던 시기가 아니라 사사가 부재 중인 시대였을 것입니다. 사사기를 보면 사사가 죽고 없을 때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범죄하곤 했는데 아마 룻기가 기록된 시대가 그런 시대였을 것입니다. 당연히 부패와 타락이 만연한 시대에는 하나님의 징계가 뒤따릅니다. 비록 사사가 부재 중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룻기는 이 시기 유대 베들레헴으로부터 어떤 사람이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갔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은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는 곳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입니다. 히브리어 베틀레헴은 빵의 집이란 뜻입니다. 말 그대로 땅이 비옥하고 농산물이 풍성한 곳입니다. 베들레헴의 흉년으로 견딜 수 없을 정도면 다른 유대 지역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최악의 흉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그 흉년을 견디지 못하고 한 사람이 자신의 가족을 이끌고 베들레헴을 떠납니다. 그들이 향한 곳은 이방 땅 모압이었습니다. 모압 족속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손들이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발람을 보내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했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또 당시 모압은 다른 이방 민족들과 마찬가지로 우상을 숭배하던 민족이었습니다. 이 시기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떠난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입니다. 엘리멜렉은 하나님은 왕이라는 뜻입니다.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겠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 이름은 중요합니다. 부모가 자녀의 이름을 지어줄 때 그냥 지어주는 경우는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 시대의 시대적 상황을 반영하거나 또는 자신의 개인적 소망을 담기도 하는 식으로 아이의 이름을 지어줍니다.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을 통해 우리는 그의 부모가 어떤 분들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아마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아들의 이름을 엘리멜렉이라 지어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엘리멜렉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엘리멜렉의 아내 나오미의 이름 역시 의미심장합니다. 나오미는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나오미가 태어났을 때 그 시대도 그리고 나오미도 그녀의 부모에겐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어른이 되고 가정을 꾸리고 아이들이 태어날 때쯤, 그러니까 이들의 부모 세대가 지나가고 이들의 세대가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왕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두 아들 말론은 병약한, 기룐은 쇠약한 이란 뜻입니다. 이는 이 두 아들이 어릴 때부터 병약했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아마 이 시대가 암울한 시대였기 때문일 확률이 더 큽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일은 역사상 늘 반복됩니다. 자녀들이 부모의 신앙을 이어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는 경우는 정말로 드뭅니다. 어쨌든 이들은 이스라엘의 흉년이 들자 이방 땅 모압으로 떠납니다. 처음에는 모압에 잠시 체류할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 절을 원어로 보면 구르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누군가 외국인의 신분으로 낯선 땅에 잠시 거주할 때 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이 절을 보면 분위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하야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 있다, 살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절의 후반부는 이렇게 번역 가능합니다. 그들은 모압들로 가서 거기에 있었다. 또는 그들은 모압들로 가서 거기서 살았다. 물론 이 절은 일 절 후반절의 부연 설명입니다. 그러나 이 절은 일 절에 비해 눌러 앉는 것에 무게중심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엘리멜렉 가정의 모압 이주에 대해 고민해 봐야 합니다. 비슷한 문제 때문에 아브라함이나 야곱 역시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과 엘리멜렉의 경우는 상황이 다릅니다. 엘리멜렉 시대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당연히 자신의 뿌리, 자신의 소속에 대해 분명한 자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엘리멜렉의 선택은 지극히 개인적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의 시야에 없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좀 더 깊이 다루는 이유는 우리 교회와 연관시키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이민을 가면 안 된다거나 교회를 옮기면 안 된다거나 하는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행여라도 제가 여러분 중 하나라도 교회를 못 떠나도록 협박하려나 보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교회를 어떻게 볼 것인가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는 아니지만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장 잘 반영해야 하는 공동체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엄밀하게 말해서 이 세상에는 하나의 교회만 있을 뿐입니다.
어떤 교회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한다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그 교회는 비록 각 지역에 흩어져 있을지라도 하나입니다. 물론 교황이 교회의 머리라든가 한 나라의 왕이 교회의 머리라든가 그런 교회는 더 이상 교회일 수 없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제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수위권, 즉 머리 되심을 부정하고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라면 그 머리의 몸인 교회는 당연히 하나입니다. 세계 어디에 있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된 유기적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교회 역사를 보면 교회 전체가 부패하고 타락해 더 이상 교회가 교회답지 못했던 때가 자주 있었습니다. 그럴 때 진짜 성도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건 내 일이 아니다. 내 살궁리나 하자. 그랬을까요? 어쩌면 그런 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교회 전체의 죄를 내 죄처럼 여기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참회하고 기도했습니다. 교회의 개혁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늘 자기 개인보다 교회 공동체 전체를 염두에 두고 염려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제대로 된 신앙입니다. 구약시대라고 해서 본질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성경은 엘리멜렉 가정이 유대 땅을 떠난 원인을 밝히지 않기에 우리가 그 이유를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엘리멜렉 가정의 이주는 어쩌면 그들이 암울한 이스라엘의 상황에 낙담해서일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진 시대에 영적으로 방황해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흉년을 잠시 모면하기 위해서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엘리멜렉은 자신의 이름이 의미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왕이시다는 사실을 기억했어야 했지만 그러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누구의 잘잘못인가를 따지기 전에 은혜가 사라진 시대에 일어나는 비극의 한 단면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룻기 일 장 일 절의 주어는 한 남자, 즉 엘리멜렉입니다. 반면 일 장 오 절의 주어는 그녀, 즉 나오미입니다. 원어로 보면 나오미가 홀로 남겨진 것입니다. 유대 랍비들은 이 부분을 헬라어로 번역할 때 이렇게 옮겼습니다. 헬라어 칠십 인경의 번역이 보다 생생하기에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립니다. καὶ ἀπέθανον καὶ γε ἀμφότεροι 말론 καὶ Κιλιών καὶ καταλείπται ἐκείνη ἀπὸ τοῦ ἀνδρὸς αὐτῆς καὶ ἀπὸ τῶν δύο υἱῶν αὐτῆς. 그리고 심지어 말론과 기룐 둘 모두 죽었고 그 여인은 그녀의 남편으로부터 그리고 그녀의 두 아들로부터 버려졌다.
나오미의 참담한 심정이 이 헬라어 번역에 잘 살아있습니다. 정말로 나오미는 자신의 남편과 아들들로부터 자신이 버려진 것 같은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내 인생이 끝나는구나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룻기는 평범한 한 가정의 비극처럼만 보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오전 설교에서 저는 여러분에게 섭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비극처럼 보이는 일, 불행처럼 보이는 일마저 선하게 사용하시는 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룻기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엘리멜렉과 두 아들이 죽고 난 후 나오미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겠지만 하나님의 관점과 계획은 다릅니다. 나오미는 비록 자신이 자신의 남편과 두 아들에게 버려졌다고 생각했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나오미를 버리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오미의 며느리 룻을 통해 나오미를 위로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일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룻이 누구인가요? 다윗의 조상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의 법적 조상입니다. 즉 예수님의 계보에서 한 자리를 차지하는 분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을 보십시오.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리고 오, 육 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한 가정에 모압 이주가 없었다면, 한 가정에 실패와 불행이 없었다면 다윗도 없었을 테고 예수님의 계보도 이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느 한 시점 그 누군가의 실패와 오류, 불행과 비극이 도도한 역사의 흐름에서 볼 때는 불행이 아니라 다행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룻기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자주 들었을 겁니다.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 역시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현실로 돌아와 나와 내 주위를 둘러보면 사는 게 별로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들곤 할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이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사는 인생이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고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분노도 하고 용서도 하면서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둘 사이에는 다른 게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인생이라는 점입니다. 그것이 실패처럼 보여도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오늘 엘리멜렉의 삶을 생각해 보세요. 또 이방 땅에 홀로 남겨진 나오미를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든 살아보려 했지만 결과는 다 망가진 인생입니다. 이스라엘에서의 삶도 힘들었고 이방 땅에서의 삶은 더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비극이 비극이 아닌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엘리멜렉의 시대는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진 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사실이 사람들의 뇌리에서 잊혀가던 시대입니다. 그렇다 보니 사람들은 어떻게든 자신의 힘으로 살아보려 애를 쓰던 시대입니다. 어쩌면 엘리멜렉은 그 대표적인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러다 실패를 맛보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백성을 잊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신다고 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무관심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는 작은 교회입니다. 우리의 안목으로 볼 때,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우리 교회는 별 볼 일 없어 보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은 다릅니다. 여기 계신 분들 하나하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우리는 하찮게 이를 데 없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교회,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스러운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일에 있어 위대한 교회, 위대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룻기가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